요즘 코로나 경제로 불안해서 그런지 요즘에 주식해지 및 환불 문의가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. 업체에서 일 년에 삼백의 주식업체에 계약했는데요. 많은 분들이 고수익 보장에 달콤하게 현혹되어 계약을 체결하고 합니다. 주식해지 문의를 하셨는데 업체에서 팔십만 원 정도 환불해준다고 했는데요. 하지만 저희 업체에 연락 주셔서 계약 검토 후 백오십만 원을 받게 해드렸습니다. 법률 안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처리해드리기 때문에 많은 소비자분들이 찾고 있습니다.